뭐야 이거?
아, 어떤 맛인지 한 말씀.
맛있어요. 신선해요. 흰살 생선이니까 비린내도 안 나고 연해요, 살이.
그냥 입에서 그냥 핥으면 돼요. 위에서 핥으세요. 도루묵이라는 그 이름은 조 임금이 그 날 가요. 일본이 쳐들어왔을 때 임진왜란 때 가서 북쪽에 가서 먹을 게 마땅치 않으니까 거기서 진상을 한 거야. 도루묵을. 거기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배고픔에. 그러다가 다시 궁궐이 와서 그 생각이 나서 야, 도루묵을 가져와 봐라. 그랬더니 맛이 나겠냐 이거야. 그때 먹던 거 가져라. 그래서 얘 도루 물려라. 얘 도루묵입니다. 뼈를 좀 잘해주세요.
저 대별로 인원을 여기 분산해가지고.
요 밑에 거는 뼈 그냥 먹습니다.
어휴, 망상어 들었다. 망상어도 들었다.
이제 누구?
예, 예. 옆쪽으로 가세요.
이게 뭐야 이거? 대박. 문어 아니야 문어?
문어 맞아요. 이제 도루묵이 들어올 때 문어도 같이 따라 들어와요.
아, 직접 넣어주신 줄 알았어.
아니, 뭐 비싼 걸 어떻게 넣어요? 키로에 5만 원.
지가 알아서 기어 들어가는 거예요? 행운이네 그럼. 행운이네. 그럼 도루묵 제철은 지금부터 언제까지예요?
지금서부터 12월 말일까지예요. 늦으면은 1월 한 10일까지는 잡아요. 강원도 고성군 주강면 오호리 도루묵이 많이 나니까 도루묵이 잡수러 오세요.
등대도 4개, 우리도 4개. 바로 앞에 바라다 보이는 등대. 여기 이제 58년, 1958년 12월 12일 그때 준공된 거예요.
그때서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꺼져 본 적이 없어요.
아, 지금도.
이제 부채바위예요. 요거는 부채바위인데 저 위에 머리 부분하고 아래 부분은 화강암이고, 화강암은 한 1억 한 7천만 년 중생대 주라기 때 화강암이고, 요거 약간 불그스름한 거, 요 규장암은 백악기 한 8,300만 년 그때 된 건데, 이 저 소나무는 몇 살 정도 돼 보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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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요? 한 100년?
아유, 한 손 저건 좋게 한 300년은 됐을 거라 그러신.
네.
요 바위는 뭐 같이 생겼어요?
아, 보고.
보고처럼 생겼다는 게 제일 많아서 저희도 이제 요게 자석바위 또는 소원바위라고 하거든요.
아, 붙어 있는 거예요?
요거는 화강암이고, 여기 요거는 규장암.
네. 네.
규장암을 하나 잡으셔갖고 어디다 하나 잘 올려놔 보세요.
네.
소원을 빌면서. 그래서 이게 소원바위야.
아니 저기
뭐요? 더 무거운 것도 올려가 있어요.
기도하면서 붙여야지 마음에 온 마음을 다해서
그럼요. 마음으로 제가 마음이 흐트러져 있는
아, 나 마음이 흐트러졌나?
마음이 흐트러져 있네.
아, 됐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마음이 너무 커요.
욕심이 좀 강한가?
어, 그래요. 와, 기도.
잘 올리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꼬리를 한번 보실래요?
네.
꼬리를 보시면은 전부 휘감고 있죠. 저런 바위에 전부 규장암이.
오, 그러네. 어머.
그죠?
소름 끼친다.
꼬리 쭉, 그죠? 저렇게 해서 저게 저 앞에 보이는 저 섬이 이름이 죽도거든요.
네.
15,000평인데 사람은 살지 않아요.
네. 아.
한 바퀴 도는데 시간은 얼마 걸려요?
시간은 그냥 무슨 정해져 있지는 않고 그냥 한 바퀴 이렇게 도는 유람식으로.
네.
유람.
아, 근데 이제 여기 축제 기간에는 무료.
그냥 무료로 해주는 거예요.